근데 태호야 사랑해. 아빠 꼭 갈게.
응.
갈게가 뭐지? 네, 어, 뭐 여쭤봐야겠네.
어, 이따, 이거.
물어봐야겠어. 사장님,
뭔,
그, 어. 사랑해요. 아빠 꼭 갈게. 갈게의 의미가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 하노이에 도착한다는.
아, 아, 완주를 하겠다.
예.
아, 그런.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알았어. 아, 까마우에서부터 하노이까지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오신, 아, 한국인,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사장님, 아들한테 한 말씀.
어.
아들한테 한 말씀.
태호야, 보고 싶어. 사랑해. 아빠 잘했지?
<laughs> 어, 박수를 좀 쳐줘야
사랑해, 아들.
오!
되는데.
박수 쳐줘야 되는데, 박수 친 사람
<laughs>
자,
없네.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어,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와우. 어, 에마.
어, 어, 까마에서 여기까지 달려오신
어, 우리 저기 뭐지? 김치찌개. 하, 어, 김치찌개 하나는 여기 좀 맛있게 좀 해드리세요.
분과 같이 식사하러 왔습니다.
어, 하나. 아니, 중간중간 이제 저는 이제 영상을, 어, 아니, 그, 이분이 뛰시는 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해서 오- 올려요.
네.
한 커트 커트를. 그래서 페이스북에 이제 글도 올리시고 사람들 만날 때마다 사진 찍어서 같이 올리시고 하잖아요.
맞아요.
짜집기 하셔서. 아니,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아니, 중간에 포기하시겠지?
아,
어, 포기를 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 이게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어서.
이게 나는 생각지도 진짜 아무나 이거 생각할 수 없잖아요. 그죠? 중간에 설마, 근데 진짜 <laughs> 설마 사라지고 여기까지. 그리고 며칠 전에 너무 아팠어요.
네.
어, 아파가지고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제가 그날은 제가 일기도 안 썼어요.
응.
일기를 못 썼는 게, 어, 호텔에 그 그 찾는데 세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아픈데 도저히 이게 뛰지를 못하니까.
빨리 쉬어야 되는데.
예, 그 어쨌든 뭐 호텔에 들어가고 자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드는데 이틀 동안 그 체하니까 이 체하니까 등이 아프더라고요.
당, 음,
등이 아프니까 숨을 못 쉬는 거예요.
당연하죠.
어.
뛰어야 되는데 숨을 못 쉬니까 뛰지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스톱을 하고 호텔을 찾아서 일단 잠부터 자야 되는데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게 철길이고 오른쪽은 하노이 가는 철길이고 왼쪽은 계속적으로 석재 공장 아십니까? 돌 만드는 거 막 그 저 그 저 저 불상 만드는 석재 공장.
아, 석재 공장.
예, 예. 그것만 있는 거예요.
아, 도로가에.
이 오토바이 탄 사람들 같으면 이제 뭐, 뭐, 사, 오 킬로미터, 뭐, 십 킬로미터 순식간에 가버리지만 저는 배낭은 맸죠. 발은 아프죠. 몸은 아프죠. 가지를 못하니까 지쳐가지고 그 도로가 그렇게 넓진 않은데 배낭을 이렇게 안고 쭈그리고 앉아서 잤어요.
아, 조금 휴식이 필요하네.
회원님, 태호야 사랑해.
예.
티 안 갖고 오셨어요?
아, 입고 있어요, 지금.
네?
어, 진짜.
아들?
예, 제 아들 이름이.
음, 저 이름을 걸고 계속 뛰는 거예요.
아, 그걸 한번 찍어.
태호야 사랑해.
어,
진짜.
아드님 이름이 태우, 사랑해.
예.
어,
아, <laughs>
그 제가, 어, 그, 배낭을 메고 이렇게 잠이 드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진짜 어떻게든 뭐 호텔을 좀 찾아야 되지. 뭐, 일단 살아야 안 되지. <laughs> 그지. 그래서 근데 그래도 운이 좋게도 그 사십팔 킬로미터 이정표가 이렇게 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건너편에 이제 호텔이 있어요. 두 개가 있더라고요.
음,
하나는 야응이라고 들어있고 하나는 호텔인데 가라오케 마사지 하는 좀 규모가 크고, 그래서 야응이를 먼저 가니까요.
어,
또 거기는 외국인을 안 받더라고요.
야, 어,
외국인, 외국인 거부하는 베트남이
있어요.
조금, 조금 있어요.
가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딱 바로 거부하더라고요. 제가 한국인이라고. 바로 거부해서 이제 그 옆에 가니까 다행히 그 이제 좀 사-, 약간 변두리인데도 비싸게 부르지만은 좀 제가 어떻게 보면 막 아픈데 <laughs> 지금 뭐 짐을 따질 그게 아니죠. 그래서 들어가 가지고 아마 일단 씻어야 되니까 몸을 엉망이고 씻고 바로 그, 그 상태로 제가 수면제를 먹고 자버렸어요.
식사도, 식사도 못 하시고.
이틀 동안 밥을 못 먹었죠.
아, 그니
아파서 저기 뭐 먹으면은 소화 안 되니까. 그래서 이틀 동안은 어 하루는 삼십구 킬로미터 뛰고 그 다음 날은 삼십삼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먹은 게 문제가 아니고, 어, 예, 양이 그, 그, 그거 먹고 이제 잠이 들었는데 일기를 써야 되는데 어제 잠들기 전에 이제 메시지가 온 거예요.
먹는 양도 엄청 작아요. 그 올라온 글 보면.
메시지가 뭐라고 하냐면 호치민에 있는 유튜브인데, 예, 내가 지금 선생님께서 허락만 해주시면은 자신도 마라톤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지금 하노이에 입성하는 영상을 뒤에 뛰어가면서 같이 찍고 싶다 이러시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저는 한국 분이시니까 언제든지 저는 환영이니까 베트남에서 한국 분 보는데 내가 뭐 그렇게 이렇게 있느냐 싶어서 바로 위치 공유를 해주세요. 내가 지금 이제 여기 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너무 아파서 좀 자야 되니까 지금 하노이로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밤에 열 시에 도착한대요. 도착해갖고 호텔까지 제가 직접 찾아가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러니까 뭐 그때 오시더라도 저 깨우지 마세요. 저 지금 수면제 먹고 자고 있습니다. 라고 그리고 잠이 들었는데 이 사람이 의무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던가 안 하면 뭔가 이상한 거.
어, 네.
그러니까 일기를 안 쓰고 나니까 막 마음이 자다가도 이게 생각이 났나 봐요. 그러니까 새벽 한 시에 잠이 깼어요. 이래갖고 하, 그래도 일기는 써야 안 되냐. 막 에피소드를 육십구 회째는 좀 써야 되지 않느냐 싶어서 억지로 진짜 수, 약기운은 있죠. 그냥 비몽사몽간에 이제 이걸 쓰고 또 번역을 이게 번역기 돌리면 이 번역기가 사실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러면 제대로 뭐 이상한 말이 뭐 한국의 옥이라는 말을 번역기를 돌리면 뭐라고 나오는지 아십니까?
맞아요. 제대로 안 되죠.
<laughs> 남자가 여자를 희롱하는 걸로 나와요. 희롱하는 단어로.
음,
<laughs>
오, 예, 오기가
이상하게 나와요.
어,
여자를 희롱하다 이렇게 그 글자가 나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거를 이제 고집으로 한글로 바꿔줘서 번역기를 돌리고 이렇게 수정을 제가 예, 수정본을 만들어 보려고 이러니까 시간도 또 사실 좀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게, 조금, 일단 조금씩 드세요. 드시면서 얘기해요. 프라이를 하나씩.
아, 밥이 밥하고 먹을게요. 그래야 되네.
네, 그래요?
아니, 그래서 그 글에 아프다 그래서 제가 거기도 제가 이제 중간중간 음, 댓글도 달고 응원도 하고 사실은 그 무슨 사연이 있겠지. 왜냐, 어, 나는 그냥 무슨 사연이 있겠지.
아,
왜냐하면 음, 뜻이는 왜 나는 그냥 왜냐면 제일 처음에 현수막에
뛰시는 동기. 왜 시작했나?
음.
아들한 그 아들한테 꼭 간다고 하면서 이렇게 현수막을 걸고 그 티셔츠 입고 이렇게 찍었잖아요. 그래서 무슨 사연이 있, 있는 것 같다. 내가 <laughs> 느낌이.
아, 사연은 있죠. <laughs> 사연이 있는데, 아, 제, 제 아들이 조금 아파요.
어, 사연이
어, 그래서 지금 제가,
그러면 한국에 있어요, 아들이?
예, 지금 한국에 있고, 예, 그래서 제가, 아,
어, 병원에 있나요, 혹시? 음,
지금 못 본 지가 지금 일 년이 다 돼가고,
아,
그래서, 어, 저번에 오월 달이면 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음, 좀, 제 입장에서는, 어, 제, 제가 그 막 칠십 회 마지막에 길 끝에 답이 있다라고 해갖고 답을 달았잖아요.
음, 네.
길 끝에 있는 답은, 어, 지금까지 살아면서 아버지로서 자랑스러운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근데 어, 내 인생 마지막, 마지막 딱 한 번만이라도, 어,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한 번은 되어보고 싶다. 딱 한 번만 되어보지 않습니까? 어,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고 싶어서.
음,
이제 그게 무엇이 될지 몰랐는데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생각하다 보니까 이거였고. 어,
음.
아, 죄송합니다.
음, 음,
카메라.
어, 어.
그리고 또, 어, 베트남을 선택한 이유는 아까 선생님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여기에 드려주세요. 김치찌개 여기 드려주세요.
여기 베트남 지도하고 우리 한국 지도하고 좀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까마우가 지금, 어, 한국으로 치면은 저기 목포, 어,
목포.
음, 네,
그리고 호치민은 부산, 그리고 다낭은 서울, 그리고 함경북도 청진 저쪽 끝에 있지 않습니까?
네.
북쪽.
어, 북쪽 끝에, 어, 함경북도 끝쪽이 이제 하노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어, 어, 천천히 잘 먹겠습니다.
음,
예, 예. 천천히 드시면서.
예.
아니 근데 제가 마지막에 <laughs> 당신은 진짜 대한민국의 최고의 아버지라고 제가 댓글 달아드렸어요, 진짜.
음.
사장님이 그 아들에 대한 그 사랑을 담고 뛰실 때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냥 가슴이 뭉클하더라고 내가.
어, 진짜 한국 반찬 처음으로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렇군요.
다낭에서 한번 먹긴 했는데
음.
무슨 갈비 드셨죠?
<laughs> 돼지갈비.
그래, 거기 보니까 갈비 드셨다고.
그 한국, 한국 분이 한국에 계신 분인데 예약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한국에서.
예, 예, 서울에 계신데
서울에 계신 분이
음, 거기다가
어, 다, 그쪽 지나가면서 어느 식당을 예약해 해 놓으신 거야.
거기 가서 드시라.
어, 진짜.
음, 식사는 대접해주고 싶은데 몸이 서울에 있어서 자기가 다낭에 있을 때 단골 식당이었다고 그쪽에 가서 한국 음식 좀 드시고 가시라고.
네. 진짜.
아,
음, 베트남에서 원래 사셨어요?
아니요, 살지는 않았고요. 그 작년 오월 말에 제가 베트남에 이제 호치민에 이제 입국을 했어요.
네.
가가지고 사 개월 동안 매일 십 킬로미터씩 뛰었어요.
네.
매일 십 킬로미터씩.
매일.
예, 예. 매일 그러니까 한 백육십 일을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 십 킬로미터씩을 뛰면서 내가 베트남에서 과연 뛸 수가 있을까?
음. 네.
그때, 그때 그 이미 계획은 있었고 머릿속에는 이게 있었거든요. 그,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 이거 하나 더 주세요. 네.
그때 아, 제일 걱정했던 게 이제 베트남에서 뛰어보면서 이제 베트남 환경을 이제 어떻는가를 알아보려고 하는 그 상태에서 이제 그곳에서 이제 테스트를 해본 거죠.
네.
했는데 제일 걱정한 게 이제 전 더위였는데 오히려 더위가 저한테는 더 낫더라고요.
네.
더 좋더라고요.
음. 음.
뜨거운 게 저한테는 더 좋고 이 모자 하나만 있어도 뭐 열사병 뭐 이런 거, 뭐 일사병 이런 거 다 막아줘.
음.
머리가 뜨겁고 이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겠다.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다가 다 글을 올려가지고 나 이거 한번 하려고 하는데 그때만 해도 저 혼자 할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출발하게 되면은 짐이 많지 않습니까? 들고 뛴다는 거는 저는 마라톤은 했지만 또 배낭을 메고 배낭여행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배낭을 메고 뛴다는 거는 마라톤에 대해서 상상을 못 합니다.
그렇죠.
상상도 안 되고 그것도 긴 거리를 이천, 그 제가 예상했던 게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인데 제가 왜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냐고 이렇게 알게 됐냐면은 그때 구월달 제가 글을 올릴 때 한국 그 교민 게시판에다가 제가 글을 올렸어요.
예.
네.
까마우에서 하노이까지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올리니까 한국 교민 한 분이 본인이 직접 자동차를 운전을 해서
예.
어머나,
까마우에서 하노이까지 가보니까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더라.
아, 가본 적이 있대요. 그 그분이 가서.
예, 그분 내가 직접 예, 차로, 차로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를 가본 적이 있으니까
차로
어.
그, 그 거리가 정확하다, 확실하다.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 달았는데 이제 그분이 그렇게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차를 직접 운전하셨다니까, 가보셨다니까 안 맞겠느냐. 그래서 제가 그 숫자가 나온 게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가 그 교본, 저, 저, 저는 거기에 있는 그분 말, 그 말 그대로 이제 따라서 이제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라는 타이틀을 만드는 거거든요. 제가 만든 게 제 자체가 만든 게 아니고 저는 뭐 한 번도 경험해보지도 않고 선지, 아, 사진 답사도 안 했는데 어떻게 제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구나 해가지고 이제 출발을 했는데 글을 올렸는데 사실 비웃음밖에 안 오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딱 한 분만이, 베트남 여성분 한 분이 이제 자기가 락자에 사는데 어, 지나가는 길이 있으면 자기가 차를, 예, 차를 대집하겠다.
들리러. 음.
좀 들려달라. 근데 남들은 그냥 아, 그런 거 같다 이런 생각이지만 저한테는 유일하게 믿어주는 한 딱 한 사람이 된 거예요. 아, 나에게 믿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구나.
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분이.
그런 멘트 하나가.
예, 그 멘트 하나가 사람을 진짜 어, 움직이게 한다는 거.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간 거예요. 사 개월, 구월 달에.
음.
구월 달에 입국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했어요.
제가 원래 몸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거든요.
네.
칠십오 킬로그램로 제가 먼 거리를 뛴다는 거는 뭐 남들이 걱정하듯이 보통 얘기하면 무릎 걱정 안 합니까? 그지? 뭐, 어, 몸 체중이 무거우면 뛰다 보면 하중이 높아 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이제 조금 해가지고 육십칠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했어요.
완전히.
음, 마라톤을 하기 위해서.
예, 뛰기 위해서 이제 감량을 하면서 이제 이런 티셔츠도 제작하고 현수막도 제작하고 저 깃발 있지 않습니까? 깃발 그것도 진짜 내 돈 내산이에요. 왜냐? 제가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부산 엑스포가 있으니까 뭐 상징적인 의미로 나도 저거
음.
음.
하나 걸고 뛰면은 어, 뭐, 뭐 부산 엑스포도 홍보도 될 거고 뭐 여러모로 좋지 않겠는가 싶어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어, 이제 준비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온 거죠.
음.
그러면서 뭐 매일은 아니지만 이제 광안리 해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워밍하고 어, 몸도 이제 조금씩 만들어가고 그래갖고 제가 까마우에 도착 딱 했을 때 이제 공항에서 그 저 호치민 공항에서 이제 몸무게 재니까 육십칠 킬로그램 정확하게 육십칠 킬로그램고 제 배낭 무게가 정확하게 이십 킬로그램이에요.
음. 네. 네.
왜냐하면 비에이치에스 이십 킬로그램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넘어가면 추가 요금 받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딱 재니까 이십 킬로그램이에요. 이십 킬로그램를 맞춰서 제가 이제 짐을 싸가지고 까마우 공항에 도착을 한 거예요. 까마우 공항에서 이제 출발할 때 이십 킬로그램 배낭을 메고 이제 락자를 간 거죠. 이제 왜 락, 락자를 방문해 달라 이러니까 원래는 끈트로 가야 되는데 끈트로 가서 어, 벤체로 해서 호치민을 와야 정상적인 코스인데 락자는 북쪽이거든요. 까마우에서 북쪽으로 가요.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북쪽으로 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방문해 달라고 했는데 첫 저를 처음으로 응원해 주신 분이 그 야, 그분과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도 약속의 의미라는 그런 거예요. 약속은 지켜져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저, 저, 만나기가 아니고 약속을 위해서 방문해 달라는 약속에서 락자를 이제 첫 이제 이십 킬로그램 배낭을 메고 가는데 제가 삼 일을 이십 킬로그램을 매니까 이 사람이 죽겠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도 군대에서 이십 킬로그램 매고 행군을 했지만 또 이 뛰는 거는 아니거든요. 이게 말, 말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짐들을 저 호텔에 다 버렸어요. 아깝지만 비싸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다 버렸는데 호텔에서 제가 달리고 있는데 그 젊은 분이 오토바이 타고 제 짐을 들고 온 거예요.
음, 놓고 갔다고.
<laughs> 그 놓고 갔다고 들고, 그래서 제가 이거 내가 어, 버린 것이다. 내가 너무 무겁다. 내 배낭이 어, 무거워서 못 드니까 그래. 아, 미안하다. 그러니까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막 오토바이를 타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그걸 그렇게 하고 이제 이제 십 킬로미터까지 정도 이렇게 나 십 킬로미터까지 아니지만 하여튼 그 정도 줄여가지고 이제 뛰어갖고 예.
일단, 예, 일단 식사를 하시고 얘기를 하시자고요. 식사시라 밥을 못 드셔서.
음, 너무 아니 저는 이제 페이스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 글을 다 봤잖아요.
음.
진짜 근데 나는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laughs> 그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운동이거든요. <laughs> 제가 운동을 제일 싫어하는 건 아니고 산 타는 거. 제가 등산을 못 해요. 등산을 잘 못하고.
제가 등산을 제일 싫어합니다.
어, 그래요? 전, 전, 저는 진짜 등산하는 걸 못 해요. 그리고 진짜 요즘 사람들이 걸어다니고 누가 좋아하냐고. 다 그냥 이동수단이 좋으니까 이 차 타고 다니고 이러니까 걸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난 그거 보면서 아니 무슨
베트남 사람들은 특히나 백 미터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잖아.
어 내가 아니 저 어떻게 제일 처음에는 아, 너무 시, 그냥 신기한 거 있잖아요. 아, 나 너무 근데 중간중간 있잖아. 그 오늘은 몇 킬로 뛰었고 몇 킬로 남았다. 막 이거가 나올 때마다 이제 막 내가 내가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고 내가 내가 벌렁벌렁.